안녕하십니까. 11월 16일 김경국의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대학 수학능력시험 수능시험일입니다. 수험생들은 차분한 심정으로 그동안 갈고 닦아온 실력을 200% 발휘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점차 고립무원 상태로 빠져들고 있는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 관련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김기현 대표는 지난달 24일이죠. 지난달 24일 인요한 혁신위가 발족한 이후, 인요한 혁신위 체제 출범 이후 사실상 주도권을 상실했죠. 당 안팎에서 당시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실패 당시에 보궐선거에서 완전히 패배하고 당 안팎에서 비대위를 구성해야 된다, 이런 요구가 비등했었는데 비대위 체제 전환 요구를 일축하고 발족시킨 인요한 혁신위였죠. 인요한 혁신위였는데 혁신위로 비대위까지는 가지 않았지만 혁신위로 구성을 했는데 혁신위가 사실상 비대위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혁신위는 지도부와 그리고 김기현 대표를 비롯한 지도부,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핵심 측근들, 소위 말하는 윤핵관들, 그리고 영남권 중진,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불출마, 험지 출마를 요구했죠. 험지 출마 요구인데 사실상 뭐 불출마 요구와 다를 바 없습니다. 즉 혁신위가 이 같은 요구를 할 때부터 김기현 대표는 사실상 스텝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다가 김기현 대표는 인요한 혁신위원장에게 정권까지 부여했죠. 인요한 혁신위원장은 당시 부담스러울 정도의 권력을, 권한을 부여받았다. 그렇게 얘기했고, 김기현 대표도 이 같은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말을 부인하지 않았죠. 그만큼 이제 정권을 줬었다는 얘기인데, 그런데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김기현 대표를 향해서 사실상 퇴진을 요구한 것입니다. 정계 은퇴 요구나 크게 다를 바가 없죠. 왜냐하면 험지 출마라는 것은 김기현 대표 입장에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고, 김기현 대표가 수도권 험지에 출마해서 당선될 가능성, 글쎄요, 저는 뭐 그렇게 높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험지 출마 요구는 사실상 불출마 요구와 다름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혁신위가, 인요한 혁신위가 이같이 요구하고 나서자 김기현 대표 입장에서는 너무 멀리 나간 것이죠. 너무 멀리 나간 것인데 그렇다고 공개적으로 반박할 수도 없는 처지죠. 정권을 부여한 마당에. 그러니까 김기현 대표는 버티기에 돌입했습니다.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다. 급히 먹는 밥이 체한다. 이런 말을 하면서 이제 계속 이제 속도 조절을 주문해 왔는데요. 인요한 혁신위원장은 지금 여전히 요지부동입니다. 인요한 혁신위원장 입장에서도 지금 물러서면 자기는 사실상 혁신위의 성과는 전무하게 되는 셈이죠. 그렇게 되면 불명예 퇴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요한 혁신위원장 말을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해서는 지금까지 말을 아껴왔는데 급기야 이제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의 용산 대통령실까지 끌어들였습니다. 갈등이 커지자 대통령실과의 소통 내용을 공개하고 나선 것인데요. 혁신위가 추진하고 있는 방향에 대통령실도 공감하고 있다, 전적으로 공감한다, 이런 주장입니다. 인요한 혁신위원장 라디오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통령께 거침없이 얘기하기 위해 열흘 전에, 한 열흘 전쯤에 뵙고 싶다, 이렇게 여러 사람을 통해서 용산에 알렸다. 근데 돌아온 말씀은 둘이 만날 경우 오해 소지가 너무 크다. 그래서 지금 하는 임무를 소신껏 끝까지 다 해달라. 우리 당이 필요한 것을 거침없이 해달라. 이런 신호가 왔다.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인요한 혁신위원장은 대통령에게서 직접 연락이 온 것은 아니다, 이렇게 단서를 달았지만 사실상 혁신위의 수도권 험지 출마나 불출마 권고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이 담겼음을 시사한 말이죠. 의중이 담겼다고 과시한 것이나 다름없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당과 갈등은 있지만 결국은 혁신안을 당이 다 받아들일 것이다, 이렇게 자신하는 배경에 이 같은 용산 대통령실과의 소통이 있었던 것이죠. 사실 그 며칠 전에 인요한 혁신위원장 매를 들겠다 이렇게 얘기했죠. 매를 들겠다고 얘기했는데 제가 지난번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매를 든다는 건 힘이 있는 사람이 드는 것입니다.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매를 친다고 당에서 그냥 인요한 개인에게 아니면 인요한 혁신위원장에게 때린다고 막고 있을 사람들이 많지 않죠. 없죠. 그런데 인요한 혁신위원장 뒤에 배경이 있다면 매를 때리면 겁을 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때 이미 인요한 혁신위원장은 대통령실과 소통이 있었던 것입니다. 대통령실은 이 같은 인요한 위원장의 발언을 공개적으로든 비공개적으로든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대통령실의 의중이 전달됐다, 이렇게 인요한 위원장이 주장했는데 용산 대통령실에서는 이를 부인하지 않은 것으로 사실상 인정한 셈이죠. 지난번에 38 전당대회 당시 김기현 대표의 당권 경쟁자였던 나경원이나 누굽니까, 안철수 의원, 이런 사람들이 처음에 윤심을 거론했다가 용산에서 즉각 부인했죠. 그런 점과 비교해보면 인요한 혁신위원장에 확실히 용산에서 힘을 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인 위원장이 결국은 지금 이것은 내 뜻이 아니다, 대통령의 뜻이다, 이렇게 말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김기현 대표 입장에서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진짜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미로에 빠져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혁신의 활동이 성공한다는 것은 사실은 김기현 대표가 험지 출마 내지 불출마 요구를 수용한다는 전제하에 성공할 수 있는 것이죠. 성공한다 해도 지금 뭐 그렇고 좌초된다 해도 지금 이선 후퇴 내지 어쨌든 불출마는 불가피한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혁신안을 수용하면 사실상 총선 이후 이제 뭐 그 영향력을 발휘할 길이 없어지겠죠. 그리고 말이 총선 이후지 혁신안을 수용해서 내가 험지 출마 아니면 불출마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에 또 힘이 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수용하지 않으면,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요구를 수용하지 않으면 인요한 혁신위가 조기 활동 종료를 하는 수가 있습니다. 조기 활동 종료를 하게 되면 당은 비대위 체제로 급속하게 비대위 체제로 흘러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김기현 대표는 강태 국면, 강제로 퇴진당하게 하는 그런 국면으로 내몰릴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김기현 대표는 지금 혁신위의 속도 조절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총선은 단편 예술작품이 아니다. 종합예술작품이다. 당을 중심으로 지도부가 총선을 종합예술 차원에서 잘 지휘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은 내가 이끌고 가는 것이다. 혁신위가 너무 오버해서 왈가왈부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한 것인데요. 당분간 희생할 생각이 없다. 이런 뜻을 전달한 셈입니다. 그렇지만 인요한 혁신위원장 역시 아랑곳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과의 소통, 대통령실과의 소통을 내세워 지금 김기현 대표 그리고 장제원 의원 등 윤 대통령 핵심 측근들에 대한 압박 강도를 높이고 있는 것이죠. 근데 또 김기현 대표에게는 설상가상으로 지금 당내에서 지원 세력이 없습니다. 38 전당대회 당시만 해도 김장연대, 그러니까 김기현, 장제원 연대 이런 든든한 백이 있었죠. 근데 지금은 당내에서 김기현 대표를 편들어주는 목소리가 지금 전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친윤들도 침묵으로 일관하거나 아니면 사실은 지금 친윤 뭐 김장연대 당사자인 장제원 의원 같은 경우는 자기 코가 석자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김기현 대표 점차 고립무원의 처지로 빠져드는 이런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죠. 당내에서는 김기현 체제로는 변화와 혁신을 추구할 수 없다. 그래서 조기 퇴진이 불가피하다. 이런 기류도 지금 점차 확산되고 있습니다. 김기현 리더십이 다시 도마 위에 오른 그런 상황입니다. 자신의 희생이 없이는 헤쳐나갈 수 없는 딜레마. 근데 더 머뭇거리다가는 만약에 선수를 빼앗길 수도 있습니다. 선수를 빼앗기는 그런 최악의 상황에 내몰릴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도, 그런 상황도 배제할 수 없는 그런 좀 현상입니다. 그래서 김기현 대표의 선택이 주목됩니다. 어떤 선택을 하면서 당을 어떻게 이끌어갈지, 아니면 당과 자신은 당과 자신 그리고 국가와 미래를 위해서 어떤 선택이 바람직한 선택인지 선택해야 될 시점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귀를 어지럽히지 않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활기찬 하루 되십시오.